자, 여러분 성경에 손을 얹고 말씀을 향한 고백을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의 말씀에 생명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은혜가 있습니다. 주여 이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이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예, 좌우 앞뒤에 계신 분들 여섯 분 이상씩 인사해 주세요. 잘 오셨습니다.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시작. 잘 오셨어요. 예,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부터 시작되는 창조절기에 우리 창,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출애굽기 말씀은 하나님의 나라가 어떠한 나라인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는 그런 성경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해하기 쉽게 어떤 모델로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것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들이기 때문에 자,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창조절기에 하나님 지으신 세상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 나라가 어떠한 나라인지, 우린 보통 이런 말 하잖아요. 하나님 나라를 확장한다, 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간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 도대체 하나님 나라가 어떤 나라이며 그 나라에는 어떤 특징들이 있는가 여러 주간 출애굽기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상고하면서 하나님 주신 은혜를 사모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서 하나님 나라, 출애굽기 일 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인가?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나라는 미약하게 시작되는 나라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냐? 미약한 가운데 시작하는 나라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절대 미약한 것으로 끝나지가 않아요. 출애굽기 일 장의 말씀은 이제 애굽 땅에서 정착하게 될 야곱의 열두 명의 아들들의 이름을 기록한 것으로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일 절과 이 절 시작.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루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아멘. 네, 그게 쭉 그 다음에 잇사갈과 스불론과 이렇게 이어지는 이름들이 나오죠. 무슨 얘기냐면 처음에 애굽 땅에 내려갔던 이스라엘 민족의 시작은 너무나 미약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큰 민족은커녕 한 가문, 한 가족을 이루기에도 너무나 미미한 숫자 칠십 명밖에 되지 않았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바로 그 칠십 명에서부터 시작이 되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하나님 나라 확장을 이야기할 때 복음서에 나와 있는 겨자씨 비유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겨자씨는 진짜 볼펜으로 딱 찍으면 그 나오는 그 점에 불과한 아주 작은 씨앗이거든요. 그러나 그것이 땅에 심겨져서 잘 자라가게 되면 삼 미터 혹은 사 미터가 되는 큰 나무가 되어서 공중에 나는 많은 새들이 둥지를 틀고 깃들게 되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성경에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시작이 매우 미약한 나라다. 그런데 출애굽기 일 장 칠 절의 말씀에 보시면 그 나라가 어떻게 되었느냐? 일 장 칠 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아멘. 폭발적인 인구 증가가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계산을 안 해보셔서 모르시겠습니다만 사백삼십 년 동안 약 한 칠십 명 되는 이 가족이 말이죠. 나중에 사백삼십 년이 지나서 애굽 땅을 떠나 출애굽할 때 장정만 육십만이고 가족들을 다 합치면 거의 이백만이나 되는 큰 민족이 되어서 애굽 땅을 떠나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이 속성을 이 출애굽기서의 말씀을 통해 살펴볼 때 우리가 처하고 있는 상황, 우리가 겪고 있는 지금 처지가 미약하거나 나약하거나 부족한다라고 해서 절대로 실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시작이 작아요. 그러나 그 나라에 말씀이 들어가고 그 나라에 하나님의 능력이 부어지게 되면 엄청난 나라가 될 수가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이 하나님 나라가 내 믿음과 가정과 우리 교회와 이 세상 가운데 아름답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 간절히 축원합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나라는 말이죠, 단순히 수만 그렇게 칠십에서 이백만 이런 데 큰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수만 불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진정한 하나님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백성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언약이 심겨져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이 심겨지면 아무리 미약한 심령일지라도 그 하나님의 영이 그 심령 가운데 언약이 심겨지면 반드시 그 말씀은 역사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정말 성경적인 삶을 살아가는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얼마나 많냐, 내가 가지고 있는 수를 자랑하는 사람이 되는, 자랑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경험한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많으냐, 내가 경험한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위대하고 능력이 있느냐, 이것을 자랑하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무리 수가 많다라고 할지라도 그 어, 많은 숫자, 그 많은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의 언약이 심겨지지 않으면 성경은 그 백성을 향해서 잡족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잡족. 그러나 적은 수일지라도 그 마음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언약이 심겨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기 시작하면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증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 이런 속성을 깨달았을 때 처음은 미약해 보일지라도 절대로 하나님 나라를 우습게 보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왜 이런 얘기를 드리냐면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들과 하나님의 나라를 우습게 보는 사람들이 많아요. 믿음의 사람들조차 아, 내가 기도한다고 해가지고 이게 반드시 이루어지나? 이 목장 가지고, 이 미약한 목장 가지고 뭘 하라는 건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주어진 현실을 가볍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가운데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대표적으로 그런 사람이 가룟 유다 같은 사람이에요. 가룟 유다는 하나님 나라를 우습게 본 사람입니다. 이 무식하고 아무것도 아닌 열두 명의 제자를 가지고 도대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무엇을 하려고 하시는가 의심하기 시작할 때 결국 예수님을 배반하고 예수님을 팔아넘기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나라가 어떤 나라인가를 우습게 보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역사를 보세요. 기독교 역사를 보시면 그 가룟 유다가 우습게 보았던 그 열두 명의 사람, 가룟 유다를 대신하여 맛디아가 열두 명의 제자 가운데 들어가잖아요. 그 열두 명의 사람들 속에 성령이 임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변화가 되었을 때 그때부터 하나님 나라는 위대한 나라로 변화되는 것이 성경의 증언이다라고 한다면, 처음에는 보잘것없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뿌려지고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할 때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항상 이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 내가 지금 부족하고 내가 지금 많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위대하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뿌려지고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역사하면 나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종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부터 백이십 년 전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선교사를 통해서 우리나라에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한국에 들어오고 또 광주에도 이 선교사들의 말씀을 가지고 왔다 이 말이죠. 그러나 선교사들 가운데 어느 누구도 한국말을 유창하게 하는 사람 아무도 없었어요. 아무도 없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교회에서 그런 흉내 많이 냈어요. 선교사들 흉내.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영어 어리숙한 한국말로 말이죠. 예수 믿으면 천국 가요. 이런 거 했잖아요. 근데 놀랍게도 말이죠. 그 단순한 복음이 증거, 증거되었을 뿐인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 역사가 나타나게 된 거. 이건 사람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 마음 가운데 역사했기 때문에 그 복음이 우리 민족을 변화시키고 그 복음이 우리 광주를 변화시킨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어떤 사람을 설득할 때 유창한 말과 논리를 가지고 그 사람을 설득시킬 수 있다 생각하는 그건 오판입니다. 정말 툭툭 던지는 말 한마디에 불과할지라도 그 말 가운데, 그 말씀 가운데 성령이 역사하면 그 말씀의 그 심령을 완전히 변화시키게 되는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복음이 들어왔어요. 그렇게 하나님 말씀이 심겨졌습니다. 이 양림동의 어떤 동네, 정말 아무것도 아닌 동네일 수 있잖아요. 그러나 이곳에 그렇게 들어온 말씀을 통해서, 선교사를 통해서 학교가 세워지고 병원이 세워지고 지금 우리가 예배하는 양림교회도 세 개나 세워지고 말이죠. 이, 이 지역 전체가 어떤 하나님의 영이 지배하는 그런 아름다운 동네로 변화될 수 있었던 것이 그게 하나님의 역사거든요.
처음에는 너무나 미약하고 너무나 부족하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였지만, 그러나 말씀이 들어가고 성령이 역사하면 하나님 나라는 위대한 나라로 변화가 될 수가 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들이 매일매일 당하는 삶의 현실이 힘들고 부족하고 연약하고 어려워도 절대 그것이 끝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내 삶이 여기서 끝났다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정 가운데 역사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심령을 새롭게 변화시켜주면 나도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이요, 우리 교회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처음은 미약하였지만 그 나중은 심히 창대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출애굽기 일 장에 기록되어진 하나님 나라의 첫 번째 특징이에요. 두 번째, 하나님 나라는 사단의 반대가 있는 나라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절대로 하나님의 나라는 저절로 세워져 가지 않습니다. 사단 마귀의 반대와 반, 방, 반야, 반, 반대하는 그런 역사가 반드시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출애굽기 일 장의 말씀에 보시면 그 당시 사단 마귀를 대표하는 자로 누가 등장을 하느냐? 이집트의 왕 바로가 등장. 파라오 왕이 등장을 하는데 이 사람이 어떤 정책을 폈느냐? 세 가지를 폈습니다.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제적인 노역을 매우 힘들게 부과하는 정책을 폈어요. 십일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십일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강제적으로 일을 시켰습니다. 아주 무거, 무거운 짐을 지어 괴롭게 했다고 그랬잖아요. 왜 그랬냐면은 이렇게 무거운 짐을 지어 괴롭게 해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번성하지 않고 위축이 될 수 있다 생각했기 때문에 힘들게 한 거예요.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이죠, 학대를 받으면 받을수록 더 번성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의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십이 절 다 같이 시작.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아멘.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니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슨 의미냐면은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너무 환경, 환경을 핑계대지 말라는 뜻으로도 얼마든지 해석할 수가 있는 거예요. 환경이 어렵고 힘들면 예수 믿기 어렵다. 반은 맞지만 반은 또 틀린 얘기거든요. 무조건 환경이 어렵다고 해서 예수 믿기가 어려운 것은 사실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되면 학대를 받으면 받을수록 더 번성하게 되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되면 아무리 어렵고 힘든 현실 가운데 있을지라도 능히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승리할 수가 있다 없다? 있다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 우리에게 깨우쳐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지금 이 마귀의 강제, 노역과 같이 힘들고 어려운 형편 가운데 있는 분들도 계실 수 있지 않습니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려운 형편에 있다라고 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포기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중단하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꼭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어려운 형편에 있는 분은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것이 이 말씀을 통해서 주는 교훈이에요. 두 번째, 마귀는 어떻게 방해를 했느냐? 히브리 산파들이 아이를 낳을 때 바로 왕이 아들을 낳으면 죽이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히브리 산파들을 통해서 오히려 아이들을 살려내는 역사를 이루어 가셨어요. 산파는 지금은 병원에서 우리가 다 아이를 낳지만 예전엔 집에서 아이를 낳고 했잖아요. 그러면 엄마가 아이를 낳는 것을 도와주는 그 사람들을 말합니다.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제가 읽어드릴게요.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주라. 그 다음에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렸다 그랬어요. 하나님을 애굽 왕보다 더 두려워했기 때문에 애굽 왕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남자들을 살려냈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한 삶을 살아가기 위하여 내 믿음과 내 삶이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이런 믿음의 결단이 중요한 거예요. 히브리 산파들이 내렸던 결단, 왕의 명령을 따를 것이냐 하나님의 명령을 따를 것이냐, 왕을 두려워할 것이냐 하나님을 두려워할 것이냐라고 하는 이런 선택의 순간에 히브리 산파들처럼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기뻐하신 선택과 결단을 내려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 세상을, 성도들이 너무 세상을 두려워하면 세상과 함께 망합니다. 성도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셔요. 하나님을 두려워한 성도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은혜와 능력을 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직업도 주시고 가정도 주시고 섬기는 교회도 주시고 다 뜻이 있고 의미가 있다라고 믿어요. 우리 삶의 현장에서, 가정에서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은 히브리 산파와 같은 역할을 저와 여러분이 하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때로는 부당한 명령이 올 때도 있고 때로는 내가 선택하고 판단하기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선택을 내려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선택을 내릴 때 거기서 하나님께서 생명을 살리시고 거기서 하나님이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가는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그런 사실을 깨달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방해는 무엇이었냐면은요, 바로 왕의 세 번째 방해는 아들을 낳으면 이제 무조건 나일강에 갔다가 던져라, 죽여라. 본격적으로 예, 남아 살해 정책을 펼친 겁니다. 그 이십일 절의 말씀이거든요. 이십이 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아멘. 여기 남자가 되시는 여러분들은 그 시대에 태어나지 않은 것을 감사하는 예배가 될 수 있게 간절히 바라요. 그때 태어났으면 어떻게 되었다? 다 죽었습니다. 다 죽었어요. 근데 모세는 살았죠. 모세는 살았어요. 아이였는데. 모세는 살고 왜 우리는 죽었느냐? 모세는 잘생겼습니다. 어이, 진짜 여러분. <laughs> 성경에 잘생긴 남자 중에 한 두서, 두세 번째 등장하는 게 모세입니다. 바로의 공주가 그 갈대에 이렇게 딱 바다에, 강, 나일강에 떠내려 보냈잖아요. 아, 히브리 남자아이가 또 떠내려 죽는가 보다 했어요. 근데 호기심이 나가지고 열어봤잖아요. 근데 못생긴 아이가 울고 있으면은 야, 닫아라 해가지고 다시 떠나보낼 가능성이 커요. 근데 딱 보니까 너무너무 잘생긴 아이가 빵꾸 웃고 있으니까 그래서 데리고 간 거 아닙니까? 근데 나머지 남자들은, 우리 같은 평범한 남자들은 다 죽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절대로 저절로 세워져가는 나라가 아니라는 거예요. 사백삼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많은 환난과 핍박과 어려움을 당했잖아요. 근데 참 신기한 것은요, 하나님은 그런 환난과 핍박과 공격을 통해서 더욱더 이스라엘 사람들을 지켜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언뜻 생각하기에 환난과 핍박과 공격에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 우리 신앙생활을 어렵게 만드는 게 맞잖아요. 그러나 그 배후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오히려 그 환난과 핍박과 공격이 우리에게도 매우 유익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성경을 보면서 이런 눈이 있어야 돼요. 이 성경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여러분, 사백삼십 년이면은요, 엄청난 세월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절 사백삼십 년 전 돌아가면 언제냐면은요, 천오백구십오 년이에요. 그 임진왜란이 한참 일어나고 있는 그 시절부터 우리가 애굽 땅에서 살았다라고 한다면 그냥 애굽은 우리의 고향입니다. 거기서 이스라엘 민족처럼 민족의 정체성을 지키고 할 것이 없는 거예요. 그냥 고향 같은 삶을, 동화된 삶을 자연스럽게 살아가고 있는데 어느 날 모세가 딱 와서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약속의 땅으로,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하신다. 나를 따라라 그러면 누가 따라가겠냐 이 말입니다.
네가 가라 가나안, 이럴 거 아니에요. 아무도 안 따라가는 거예요. 근데 사백삼십 년 동안 박해를 받고 환난과 고난과 어려움을 겪으니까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너무너무 지긋한 거예요. 노예살이도 힘들죠. 자식도 마음대로 못 낳죠. 아들 낳으면 다 죽이죠. 그런 삶을 살다 보니까 어느 날 모세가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들어 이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셔서 우리를 하나님 예배하는 민족으로 삼아주실 것 때 이백만 명이 넘는 사람이 다 하나님을 따라 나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핍박과 바로의 핍박과 공격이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엄청난 유익을 가져올 수 있는, 그러니까 그 말 진짜 맞는 말이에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내가 풍부에 처할 때도 하나님의 선이 내 삶 가운데 역사하는 것이고, 내가 비천에 처할 때도 어려울 때나 힘들 때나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 가운데는 하나님께서 엄청난 유익으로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삶에 어떤 시련과 어려움과 고통이 올지라도 그냥 세상으로 말미암아 두려워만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생각하시고 이 고난과 고통 이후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유익을 가져다 주실 것인가에 대해서도 생각할 줄 아는, 예. 지난 시간에 그런 말씀 드렸지 않습니까? 위를 바라볼 수 있는 아나블레포, 다시 볼 수 있는 이런 신앙과 믿음의 눈을 가지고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게 두 번째. 그리고 출애굽기 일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냐? 이 하나님 나라의 속성과 특징을 얘기할 때 출애굽기 일 장은 그 하나님의 나라는 감사와 찬송이 넘치는 나라다. 물론 일 장 전체를 딱 읽어볼 때 그 말씀이 두드러지게 드러나진 않아요. 그러나 일 장의 말씀 밑바닥에 쫙 깔려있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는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나라다. 그래서 출애굽기 말씀서를 앞으로 쭉 읽다 보시면 중요한 지점 지점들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는 그런 노래가 나오는데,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감사와 찬양하고는 수준이 다르다는 거예요. 수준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노예살이, 노예살이 해본 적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노예살이를 하는 삶 가운데 주시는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몰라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땅에서 사백삼십 년을 노예 살았어요. 가혹한 노동에 시달렸죠. 아들 낳으면 다 죽임당했죠. 그렇게 지긋지긋한 인생을 살아가다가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이 사람들이 자유를 얻게 되었을 때 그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렸는지 우리가 경험한 찬송과 우리가 경험하는 감사와는 비교가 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참 사람 인생이 묘한 것이 여러분, 우리가 좋은 형편에서 모든 범사가 다 형통할 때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잖아요. 근데 진짜 감사, 그것보다 더 강하고 그것보다 더 향기나고 그것보다 더 위대한 감사는 언제 나오느냐 하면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지나 고난의 한복판을 지나갔을 때 하나님 앞에 더 큰 감사와 더 큰 찬양이 나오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이 감사와 찬송은 그런, 그런 감사와 찬송이었어요. 여러분, 매일의 삶을 살아가시면서 일용할 양식 주심에 대해서 옛날만큼 우리는 감사하지 않잖아요. 일용할 양식에 대해서 여러분 절절한 감사를 하나님께 드리신 적이 있나요? 제가 지난 주간에 우리 시차리 목사님들하고 휴가를 갔어요. 어디로 갔냐면 어, 장가계라는 곳에 가요. 중국에. 자꾸 저를 이렇게 뭐라고 하죠? 꼬시는 거예요. 한번 세상에 태어났으면 거기 꼭 가야 된다는 거예요. 전 가기 싫었는데. 그래서 갔어요. 갔는데 좋더라고요. 진짜 좋더라고요. 근데 제가 제일 힘들었던 것이 뭐냐면은요, 먹는 게 힘든 거예요. 먹는 게. 이 큰 산들을 막 매일 다녀야 되니까, 새벽부터 돌아다녀야 되니까 잘 먹긴 먹어야 되는데, 여러분 그 나라마다 가면 그 냄새라는 게 있거든요. 베트남 가면 베트남 냄새가 있어요. 중국 음식을 먹으면 중국 냄새가 나는 거예요. 물론 그 사람들도 우리나라 오면 우리나라 냄새가 있겠죠. 그러니까 그거를 먹는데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이게 먹어야지 움직이고 걷고 해야 되는데 참 끼니 때마다 힘들었는데, 제가 엊그제 귀국을 해가지고 저녁에 우리 아내가 뭐 먹고 싶냐 해서 김치찌개가 먹고 싶다. 김치찌개를 딱 해주는데 눈물까지는 안 났지만 제가 먹으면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예전 같으면 딱 식사 기도할 때 우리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다 그렇잖아요. 하나님 오늘도 일용할 양식 주셔서 감사합니다. 딱 한 번만 기도하냐. 근데 저는 그날 수저 뜰 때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거길 다녀와 보니까 이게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귀한가. 이 말씀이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건강한 사람이 건강 감사헌금 내는 거 보신 적 있어요? 전 본 적이 없어요. 건강한 사람은 건강을 당연한 줄로 알아요. 평생 병원도 한 번도 안 간 사람이 건강한 삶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적어도 입원도 해보고 수술도 하고 죽었다가 살아나야지. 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생명 주시고 건강 주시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헌금을 하나님 앞에 그때 드리는 게 그게 진짜라는 거예요. 우리가 엉터리 같은 지도자를 만나서 몇 년 고생을 하고 나니까 야, 정말 좋은 지도자가 얼마나 소중하거나 그걸 비로소 깨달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백성들을 사랑하고 어떻게든지 좋은 정책을 펼치려고 한 지도자가 얼마나 소중한 지도자인 걸 우리가 어떻게 알았냐 말입니다. 엉터리 같은 지도자 밑에서 여러 해를 보내고 나니까 비로소 깨닫게 된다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저는 영적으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기가를 경험한 사람만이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꿀처럼 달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한 사람만이 그 사모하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제가 이번 주 중국, 중, 이번 주까지만 중국 얘기할게요. 이번 주까지. 갔는데 이 사람들 말이죠. 야, 대단한 부분이 없잖아 있더라고요. 사람들이 가는 곳마다 얼굴 인식을 하는 카메라를 다 틀어놔요. 그러니까 공항에서만 이게 하는 게 아니에요. 공항에서만 지문 찍고 얼굴 찍는 게 아니라 어디를 가더라도, 그거는 관광객들뿐만이 아니라 그 사람들조차 어디를 가더라도 항상 카메라가 있어서 출입할 때 사진을 찍거든요. 그러니까 십사억 사천만 명을 나쁘게 말하면 나라가 철저하게 감시하고 통제하는 거예요. 마음만 먹으면 그 십사억 사천만 명 중에 어떤 사람이 어디서 뭐 하는지를 다 확인할 수가 있고 감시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디가 있는지를 다 아는 거예요. 그런 시스템이 딱 장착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 나라에서 어떻게 전도하고 그런 나라에서 어떻게 예배를 드리면서 신앙적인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북한은 더하지 않겠어요? 북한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가는 나라입니다. 그런 나라에서 어떻게 예배하며 살아갈 수가 있겠냐 말. 그런데 그런데 예? 그런 감시하에 있는 나라에서 더 큰 믿음의 사람이 나온다는 사실이에요. 그런 나라에서 더 향기나는 찬송을 부르고 그런 나라에서 더 큰 믿음의 역사를 이뤄가는 사람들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저는 오늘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이 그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나는 이 예배를 통해서 얼마나 하나님 앞에 오늘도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며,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찬송이 얼마나 향기나는 찬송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살아가는지를 한번 깊이 생각해보는 그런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감사와 찬송이 넘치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그런 감사와 찬송은 절대로 평탄한 삶 가운데 나올 수가 있는 찬송이 아니에요. 감사가 아니에요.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더 강하고 향기나는 찬송과 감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며 살아갈 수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출애굽기 이 백성들과 같은 우리 양림교회 성도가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의 결론. 예. 오늘 세 가지를 얘기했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인가? 적어도 출애굽기 일 장이 증거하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는 그 씨앗이 너무나 미약한 것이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나라는 미약한 것에서 맞춰지지가 않는다.
그 사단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바로왕의 폭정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면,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가면 그 나라, 그 백성들을 통해서 위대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는 얼마든지 일어날 수가 있고, 하나님은 그런 고난과 시련과 환난을 통해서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성도와 교회들에게 유익을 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출애굽기 일 장의 그난 모진 고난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히려 정금 같은 신앙으로, 정금 같은 감사와 찬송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돌렸다라고 한다면, 저는 양림교회 또 이 한 주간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 출애굽기 일 장의 말씀이 증거하고 있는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삶을 통해서 그대로 이루어지는 그런 은혜로운 한 주간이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떤 처지와 환경 가운데 있을지라도 여기가 끝이다, 여기가 전부다 생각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살아가는 하늘나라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고된 삶의 현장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감사와 찬양을 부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한 주간에 우리 양림교회 모든 주의 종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크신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